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었습니다. 힘을 너무 세게 줘도 안 되고요, 너무 약하게 줘도 안 되고, 뒤에까지 구멍이 안 뚫리도록 반드시 해야 됩니다. 나머지도 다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래밭에 여기 25mm 관입니다. 여기 오는 관은 50mm 관이고요. 그래서 중간에 연결해 가지고 20mm 관으로 쭉 연결을 했고요. 자, 이 25mm 관을, 25mm 관인데 여기 구멍을 9개를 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을 9개 내가지고 여기 아랫밭에 관수 작업을 할 겁니다. 우선 제일 끝에부터 지금 작업을 할 건데요. 여기 끝에는 중간에 저기 뒤쪽에 고추를 심을 거예요. 저쪽에도 심고 여기도 고추를 심을 건데, 그래서 여기는 25mm 관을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연질 호스를 이용해 가지고 저기까지 끌어 갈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여기 이제 13mm 구멍을 뚫어 놓은 곳에다가 이 새들을 연결합니다. 가지 새들이라고 해요. 13mm 가지 새들인데 25mm, 13mm 연결하는 가지 새들입니다. 그래서 25 곱하기 13 이렇게 해서 가지 새들입니다. 이걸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고무링을 여기 속에다가 꽂아줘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 물이 안 셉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꽂아줘야 돼요. 꽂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방향 잘 보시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꽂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됐죠. 그걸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이 구멍이 있는 곳에 얘를 꽂으면 돼요. 근데 이때 꽂을 때 힘드니까 이 구멍을 맞춰야 되잖아요. 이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 드라이버를 그냥 여기 앞에다가 꽂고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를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간단해요. 반드시 드라이버가 하나 있는 게, 드라이버를 그래서 두 개를 사용하는 거죠. 여기 하나 있고, 이거 나사 조으는 용으로 드라이버 하나 이렇게 사용하면은 간단하게 좋아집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틀어질 일도 없고 구멍 찾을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좀 굵은 드라이버 있어요. 그래서 굵은 드라이버를 이용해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가지 새들에다가 이제 가지 새들을 결합하고 난 뒤에 이 연질 호스를 꽂아야 돼요. 여기 근데 이거 잘 안 꽂힙니다. 방법은 쉬운 방법이 이 토치를 이용해 가지고 얘를 살짝 달궈요. 연질 호스만. 가지채들을 달구는 게 아니고 이 연질 호스를 살짝 달군 상태에서 바로 꽂으면 됩니다. 얘를 조금만 달궈야 돼요. 너무 많이 달구면 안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냥 꽂으면 돼요. 자, 이렇게 꽂으면은 얘가 이제 굳으면은 딱딱해져요. 그럼 절대 안 빠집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연질 호스는 저는 마지막에는 지금 이것 때문에 작업을 하는 거예요. 저기까지 쭉 가기 위해서 25mm 관 대신에 이 연질 호스를 연결합니다. 자, 저기서 여기까지 연질 호스를 당겨 왔습니다. 그리고 연질 호스 여기 끝에서 다시 T자를 연결을 해요. 이 T자를 연결해 가지고 다시 양쪽으로 연질 호스를 연결을 합니다. 여기 두둑이 3개가 있기 때문에 이 두둑 3개에다가 이 점적 테이프를 깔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T자를 연결합니다. 여기 연결할 때도 마찬가지 똑같이 여기 끝을 토치로 살짝 데운 다음에 꽂으면은 또 쉽게 꽂힙니다. 양쪽에 또 연질 호스 연결할 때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요. 자, 그렇게 해서 이걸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쪽에서 연질 호스가 왔죠. 이 연질 호스에 T자를 연결해서 그 다음에 여기 맨 오른쪽은 여기도 T자를 하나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짧게, 한쪽은 곡선을 그 연질 호스가 아니고 굽어지기 때문에 좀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줄의 점적 테이프를 설치하면 돼요. 네, 그런데 가운데는 설치를 잘 못했어요. 밸브를 먼저 설치하면 안 되는데 밸브를 설치해 가지고, 근데 이거 지금 빼지를 못해요. 이거 빼려면은 여기 잘라내야 됩니다. 잘라내고 다시 해야 돼요. 이거 한번 굳으면은 절대 안 빠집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밸브 이대로 놔두고 이 상태에서 그 밸브 하나를 손해 보더라도 바로 연결을 다시 또 두 개를 할게요. 이거 다시 또 빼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 연결하고 그대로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힘듭니다, 이거 빼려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 끝에서는 밸브를 잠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연결할 때는 밸브를 최대한 안쪽으로 감은 상태에서 이걸 연결하고요. 이걸 이렇게 감아주면은 얘가 물려서 잠깁니다. 그래서 열어놓은 상태에서 얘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끝에서는 이렇게 이제 밸브를 반드시 잠가주고요. 잠가 놓은 상태에서 이 고정핀으로 그냥 고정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면서 이게 정리를 하면 돼요. 이 한 줄 깔기는 쉬운데요. 이 두 줄을 깔려면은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 고정핀을 박아주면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게 줄이 안 비틀고 나중에 여기 고추 정식할 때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 줄만 마무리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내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용한 게 뭐냐면은 이게 T자, 그 다음에 여기 L자 있습니다. L자도 이용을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T자랑 L자는 다 그 농협 농자재마트에서 다 파니까 이용해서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점적 테이프를 설치할 때 여기 구멍 있는 쪽이 위쪽으로 와야 됩니다. 아래쪽으로 가면은 혹시 고추 뿌리가 얘네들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뿌리가 나오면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위쪽으로 설치를 해야 되고요. 한 줄보다는 차라리 두 줄을 설치하는 게 좀 낫습니다. 물론 일이 좀 많아요. 한 줄 설치하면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두 줄을 설치하려니까 좀 손이 많이 갑니다. 일도 많고. 그 한 줄 설치했을 때 문제점은 제가 이전에 올린 그 유튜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좀 일이 많고 힘들어도 두 줄을 설치합니다. 한 줄 설치하면 한쪽밖에 물이 안 가요. 제가 3톤을 줘봤는데 3톤을 줘도 한쪽으로 안 옵니다. 한쪽으로는 아예. 그래서 두 줄을 설치하는 게 설치를 하려면은 두 줄을 꼭 설치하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일도 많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고추농사 짓는 거 잘 지어서 우리 농민 여러분들 많은 혜택이 가길 바랄게요.
나머지는 또 내일 작업하고, 그리고 위쪽 저기 위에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 23줄이 있는데 지금 여기 밑에 밭은 좀 적어요. 여기 3줄하고 여기 5줄, 8줄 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하우스에 지금 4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고추 농사를 지으니까 점적 테이프 이렇게 관수 작업 하시는 분들은 참조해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